현에게 다시 바운드 패스 연결. 양희종 빼줍니다만 걸렸어요. 앞쪽으로 길게 이대성 빠르게 갑니다. 받았다! 이대성 아직도 림이 졌습니다.
몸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이대성 선수가 갖고 있다고 봐야죠. 지금 저것을
손목이 한 명 더 많습니다. 레이업 안 들어가요.
자, 속공해야죠.
앞쪽으로 길게 최부경에게 연결됩니다. 최부경도 덩크로 쪽 벌려줍니다. 이대성, 최부경 스크린 걸어줬어요. Two-man game 시도. 최부경 살려냈습니다. 그러나 이공이 이대성에게 빠르게 공격해 나갑니다.
아,
이대성 속도 높여요. 다가가서 레이업 득점 인정 반칙.
예, 상무의 좋은 찬스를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고 말았네요.
이번 자유투는 베이스라인 쪽으로 치고 들어가다가 외곽으로 길게 빼줍니다만 또다시 뺏겼어요. 받았다!
어, 예, 여기 지금 많지만은 자, 이게 지금 아주 예,
이대성 레이업 득점 인정.
파울 트러블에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박경상입니다. 외곽으로 이대성 돌파, 리버스 레이업 득점.
왔어요.
이대성 돌아섰습니다. 두 점짜리 먼거 뒤쪽 김민욱을 다시 찾아줍니다.
이 점짜리.
그러나 불발.
이럴 때일수록 속공을 해야 돼요. 사 대 이 아웃넘버예요.
네. 오른쪽 코너 김시래 다시 top으로 이대성 주춤하면서 쏩니다.
자, 못 던져요. 아, 자, <laughs> 아,
성공합니다. 석점포. 최부경 아 끊어냈어요. 어렵게 살렸습니다. 왼쪽 코너 두 비하인드 백 패스 김민욱 좁은 공간에서 다시 나왔습니다. 가로채기 이대성 또다시 스틸입니다. 장민국 달려나가요. 다가가서 레이업. 이제는 역전 바라봅니다. 김시래 세터 패스 이대성 오픈 찬스 역전 이대성.
자, 공격적으로. 아.